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청화신당에서 어떻게 하면 운을 조금 이렇게 북돋을 수 있느냐 이런 것에도 관심이 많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운을 뺏기는 행동도 있느냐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진 분들도 의외로 되게 많더라고.
음, 그래서 저희 뭐 흔히 뭐 복, 복 나가는 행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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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털어버리는 행동, 어, 복을 뺏기는 행동, 어, 있, 있지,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 좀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그 청화는 옛날 무당이 아니고 요즘 이십일 세기 무당이고 시절이 바뀌고 그렇기 때문에 그, 그것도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문주방에 올라서고 이게 복, 어, 옛날 어른들 하는 말 있잖아. 왜 문주방에 올라서고 복 털어버리는 행동, 다리 떨고 뭐 이러는 뭐 복 털어버리는 행동, 어, 뭐 어른들이 그런 말을 하는데 시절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저도 많이 혼났어. 네. 음,
요즘은 문주방이 없어요.
아파트 다 없어요.
아파트에 문주방 있는 아파트가 어디 있습니까?
어,
그리고 보세요. 우리가 운, 현대인들은 운동 부족이 많기 때문에 다리를 막 떠는 이게 결코 건강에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게 뭐 혈액순환도 되는 뭐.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laughs> 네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정말 이제 그런 그 옛날적인 그런 거 말고 정말 실질적으로 무당이 봤을 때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현직 무당이 봤을 때 운을 털어버리는 행동들이 있느냐, 혹은 운을 뺏겨버리는 행동들이 있느냐.
음, 음, 네네.
있습니다.
아, 궁금합니다.
네, 그런 것들이 첫 번째로는 뭐 이런 것에 대해서 그 반기를 드는 분도 있, 있어요.
네.
그럼 뭐 반기를 드는 분들은 어쩔 수 없고 이 부분에 대해서 수긍이 안 되는 분들은 안 하면 되는 거고, 어, 수긍이 되면 하면 되는 거고.
음,
자, 어떤 것들이 있느냐면 내 쓸만한 물건을 나눠, 나눠주는 거.
아, 물건을 주는 거?
내 쓸만한 물건을 나눠주는 거.
예.
그것도 그러니까 요, 요즘은 그런 거 있잖아. 당근마켓 어, 이런 거에서 나눠 쓰고 뭐 이, 이런 그거 좋아요.
예. 음.
청하 그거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나, 나 자신은 스스로 굉장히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다. 나는 그렇게 자평을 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뭐 쓸만한 물건들 서로 공유하고 나눠 쓰고 이런 건 조, 좋아. 좋은데 어떤 물건을 고, 그 나눠 쓰면 안 되고 주면 안 되고 이런 거냐면 옷.
어, 가장 많이 하는 게 옷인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청하도 이제 애들을 키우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처, 옛날에 청하 엄마가 청하한테 그거 정말 몸서리 나게 싫어하신 행동인데 그때는 참 이해를 못하고 그냥 함부로 하-, 했었는데 어, 청하가 우리 아들 딸한테도 그거 참 못하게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음.
옷 빌려주는 거.
아, 그래요.
어, 그거 참 애들 많이 하잖아. 옷 빌려주고 받아.
저도 좀 하는데?
어, 어.
예.
그거 운기 뺏기는 행동이에요.
아, 그래요?
네.
특히나 내가 아끼는 옷,
음, 음.
그거 운기 백 퍼센트 뺏기는 행동이라는 거예요.
어,
여기서 옷보다 더 심각한 거,
신발?
신발.
어, 맞아요.
어, 신발.
오,
우리가 보통 꿈도 그렇습니다. 꿈도. 꿈에 신발을 잃어버리는 꿈은 죽을 꿈으로 보는 거예요.
아, 예, 예.
신발을 잃어버리는 꿈은 죽을 꿈이나 직장을 잃어버리거나 뭐 헤어질 꿈이 굉장히 안 좋은 꿈으로 보는 겁니다.
음, 음,
대신에 새 신발을 취하는 꿈, 이런 건 굉장히 좋은 꿈으로 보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런 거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
영적인 거는 꿈에서 나오는 어떤 해몽하고 거의 비슷하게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음, 음.
그러니까 신발,
네.
옷보다 더 중요한 건 신발이에요. 신발.
신발.
어, 신발 이런 건 남 줬다가는 운기 다 뺏겨버리는 형상이 분명히 있다.
음,
어, 그 옛날에 뭐 갑자기 그 생각이 난다. 그 옛날에는, 요즘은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청아 젊었을 때만 해도 빨랫줄에 그 빨래를 어른들이 해서 그 널어서 빨래집게로 빨래를 말리고 이랬던 시절이 있었단 말이야.
네네네. 음,
그때 옷 훔쳐가고 그런 거 참 많았어.
많았죠.
어, 신발도 빨아갖고 이렇게 널어놓고 막 이런데 그거 막 훔쳐가고 이런 거 참 많았었거든.
<laughs> 네.
요즘은 그런 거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유념하셔라.
어,
분명히 내가 운기가 좋지 않을 때는 상관없지만 내가 뭔가 대운이 들어오고 뭐 운기가 상승하고 운이 잘 나가고 이럴 때 남에게 줘버렸다가는 그 좋은 것까지 같이 넘어간다.
음,
이 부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아, 몰랐네요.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신경 쓰시라고 청하 당부드립니다.
아, 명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